박수홍 어머니가 임신한 며느리 김다예에게 귀한 인삼 30박스 보냈습니다. 태아에게 영양이 부족하지 않게 하십시오. 박수홍 엄마. 형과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마. 무슨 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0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에는 심형탁이 예비 일본인 아내와 출연했고 박수홍은 보면 바로 아는 유명인이다. 보면 깜짝 놀랄 거다 라고 했고 이후 박수홍은 아내 김다예 씨와 함께 누군가를 만나러 갔습니다. 이어 박수홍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아내와 함께 식사를 하러 갔고 이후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는 심형탁과 그의 일본인 예비 아내를 만나러 갔고 박수홍은 꼭 나와서 제가 받은 응원을 받았으면 한다고 했고 박수홍 부부의 등장은 시청률 상승에 일조했습니다. 한편 오늘 우리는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박수홍의 어머니는 임신한 며느리 김다예에게 진귀한 인삼 30박스를 보내며 태아에게 영양결핍이 되지 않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엄마가 여전히 두 사람을 아끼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수홍의 친형이 출소한 후 박수홍의 어머니가 더 이상 박수홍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박수홍은 어머니가 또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박수홍은 어머니에게 혼날까봐 친형과 아버지에게 알리지 말라고 어머니에게 충고했습니다. 박수홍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박수홍 부부와 동거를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박수홍 아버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